안녕하세요. 통생통사 강동완티비입니다. 아, 일본 대마도에서 북한 쓰레기 찾기를 계속하고 있는데요. 어제까지는 이 북한 쓰레기를 하나도 줍지 못했습니다. 이곳 대마도 해안가에도 역시 어, 쓰레기가 굉장히 많이 쌓여 있는데, 자, 여기는 지금 다른 해안가인데요. 뒤로 보시면 굉장히 깨끗하죠. 뭐 쓰레기라고는 정말 하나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어, 우리가 일본에 가면 뭐 그 도시에서 쓰레기를 볼 수 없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 해안가에도 역시 쓰레기가 어, 하나도 없죠. 그런데 여기는 주로 이제 관광객이 어, 오는 해안가다 보니까 관리인이 항상 상주를 하고 있습니다. 저기 지금 뒤에 멀리에 보면 해안가에 청소를 하고 있는 분이 계신데, 여기에 이제 상주하면서 이 쓰레기를 치우고 있습니다. 어, 그러다 보니까 해안가에 정말 쓰레기라고는 한 개도 어, 찾아볼 수가 없을 정도로 너무 놀라울 정도로 깨끗한데, 어, 하지만 저 한 사람이 여기 쓰레기를 다 줍는 것도 불가능한 일이죠. 어, 이 안쪽으로 어, 들어가 보면 쓰레기가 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멀리서 보니까 이 안쪽 절벽지대에는 어, 쓰레기가 남아 있는데, 자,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그 절벽 안쪽으로 어, 들어가 보면 쓰레기 치우시는 분들이 다 감당하지 못할 정도로 어, 쓰레기가 많죠. 자, 이 안쪽에는 쓰레기가 자, 있긴 한데 그래도 역시 치운 흔적입니다. 쓰레기가 많이 이제 밀려온다는 건데, 여기 해안가에는 뭐 하나도 어, 없지만 뒤로 보면 이렇게 쓰레기가 많이 밀려와 있죠. 절벽 안쪽으로 들어오면 이렇게 쓰레기가 어, 쌓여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북한 쓰레기가 있으면 좋은데, 아, 한번 네, 찾아보죠. 대부분 여기도 지금 치운 흔적들이 있습니다. 야, 근데 앞에 참 재밌는 게 있죠. 아마 쓰레기를 치우시는 분들이 이렇게 모아놓은 것 같은데, 큰 쓰레기들만 지금 앞에 어, 되어 있죠. 이런 스티로폼, 그리고 이런 어구들, 그리고 야, 이거 셔틀콕인가요? 이렇게 큰 셔틀콕도 있나요? 이게 누군가가 이렇게 큰 것들만 아마 모아놓은 것 같은데, 이게 뭐 설치 미술이라고 해도 어, 과언이 아니네요. 누가 이렇게 네, 모아놓은 흔적들입니다. 자, 이 안쪽으로도 쓰레기가 있긴 한데, 이건 분명히 이제 치운 흔적들이죠. 북한 쓰레기는 전혀 보이지가 않습니다. 자, 이런 건 이제 중국 라면 봉지인데, 친구 라면 뭐 이런 것도 있나요? 네, 친구 라면. 네, 친구 라면. 이게 한국 삼양에서 나온 건데, 이런 문구도 있었네요. 친구 라면. 아, 저기 절벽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오늘도 이 대마도의 파도가 굉장히 거센데, 아, 이거 배가 뜰 수 있을지 잘 모르겠네요. 아, 뭐 연평도나 백령도 마찬가지지만 이렇게 절벽 안쪽으로 들어가야 북한 쓰레기가 그래도 조금 있는 편인데, 자, 저기 너머까지 한번 네, 가보겠습니다.
곳곳에 지금 이렇게 쓰레기가 있죠. 자, 이런 거는 일본 페트병인 것 같은데요. 이게 폐 어망이죠. 네. 와, 이런 바위 틈 안쪽에도 자, 이 라카 스프레이 한국 거고요. 야, 저 안에 안에 펑펑도 하나 있는데, 와, 이런 게 바위 깊숙이 들어있네요. 한국 쓰레기라고 봐야 되겠죠. 친환경 환경부라고 쓰여 있는데, 아, 환경하고는 전혀 관련이 없네요. 이거 대마도 어, 절벽가에서 주운 쓰레기인데 한국 쓰레기입니다. 친환경 주방세제라고 어, 쓰여 있죠. 심지어는 환경부 인증, 친환경 인증을 받았다라고까지 되어 있는데, 이렇게 인증받은 제품이면 뭐합니까? 결국은 이 바닷가에 이렇게 어, 떠내려와서 이 해양오염의 어, 주범이 되고 있는데요. 자, 이런 쓰레기들이 지금 대마도에서 발견이 되고 있습니다. 한국 쓰레기가 이곳 대마도에 정말 많은데요. 아, 안쪽으로 한번 더 네, 들어가 보겠습니다. 와, 오늘 파도가 거세게 불고 있는데 북한 쓰레기는 전혀 보이지 않네요. 이런 절벽 안쪽에 와, 괜찮겠죠? 제가 지금 물때를 잘 모르는데, 오우, 자, 여기 지금 절벽인데 저기 안쪽에 쓰레기가 네, 많이 있습니다. 와, 자, 제가 이 안에 들어올 수밖에 없는 이유죠. 지금 엄청나게 쓰레기가 많죠. 이 안쪽까지는 사람이 치울 수가 없는 것이고, 자, 이렇게 큰 쓰레기들이 여기에 쌓여있네요. 이런 곳에는 뭔가 네, 북한 쓰레기가 있을 정도일 것 같은데, 야, 이건 뭐 정말 스티로폼이 여기는 유독 많네요. 이 손을 대지 못할 정도인데 정말 많네요. 이렇게 큰 지금 스티로폼인데 오공구 해양호라고 쓰여 있죠. 심지어는 네, 전화번호까지 있습니다. 이게 와, 이게 걷지도 못할 정도로 지금 많은데, 오우, 자, 여기는 주로 해류의 영향 때문인지 가벼운 스티로폼이나 페트병 같은 게 주로 떠밀려 오고 있네요. 자, 여기 이 북한 쓰레기가 하나쯤 있을 것 같은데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아, 이런 신발들은 저희가 이 연평도나 백령도에서 굉장히 많이 주운 것들인데 똑같죠? 디자인이. 아, 근데 뭐 북한 거라는 단서가 일단 없습니다. 아, 굉장히 좀 아쉬운데, 야, 이렇게 쓰레기가 많은데 북한 쓰레기는 전혀 보이지 않네요. 아, 이게 더 이상 이제 들어가면 안 될 것 같은데, 자, 여기까지만 일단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안쪽으로 이제 지금 물이 빠져 있는 상황이라서. 네, 이거 대마도에서 북한 쓰레기 줍기는 하나도 발견하지 못한 걸로 결론을 어, 내야 될 것 같습니다. 물론 뭐 제가 대마도에 있는 전체 해안은 다 가보진 않았지만 그래도 어, 이 대마도를 기준으로 동쪽 해안, 뭐 서쪽 해안, 그리고 북쪽 해안까지 다 한 장소씩 가봤는데 어, 북한 쓰레기를 발견하지는 못했습니다. 일단 다른 곳으로 한 번 더 어, 이동을 해보죠. 대마도까지 와서 북한 쓰레기를 어, 찾아봤는데요. 어, 이곳 대마도에는 북한 쓰레기를 하나도 어, 줍지 못했습니다. 많은 분들이 대마도에도 이 북한 쓰레기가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셔서 어, 확인을 하러 왔는데요. 뭐 저도 반신반의했습니다. 왜냐하면 너무 북한과 지금 거리상으로 이 남쪽에 있기 때문에 이 해류가 뭐 이쪽으로 이제 어, 떠내려올 가능성은 낮을 것으로 저도 봤는데, 하지만 북서풍이 불고 있어서 대마도에 쓰레기가, 해양 쓰레기가 많이 있기 때문에 어, 당연히 뭐 북한 쓰레기도 있을 걸로 예상을 했습니다. 어, 하지만 제가 이틀 동안 이곳에 어, 조사를 한 결과 대마도에는 북한 쓰레기를 하나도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물론 제가 뭐 모든 해안을 다 가보진 않았기 때문에 뭐 대마도에는 북한 쓰레기가 없다 이렇게 어, 단정할 수는 없지만 지금 최소한 군대의 어, 해안가에서 단 한 개도 발견하지 어, 못했기 때문에 어, 조금 어, 아쉬운 점은 있습니다. 오늘 대마도 해안가 파도가 굉장히 높게 치고 있는데요. 어, 역시 섬에 들어오면 이 배가 뜰지 안 뜰지가 가장 관건인 것 같습니다. 무사히 어, 돌아가면 좋겠는데요. 대마도에는 없었지만 대마, 일본의 제일 남쪽에 이 대마도에서부터 그 북해도까지, 북, 이 일본의 북쪽까지 동해안과 맞대고 있는 일본의 이 서해 라인 전체를 한번 다 지금 어, 조사를 해볼 계획입니다. 특히 겨울이면 그 북한의 목선이 이 일본 해안가로 떠내려올 정도니까 어, 분명히 북한 쓰레기도 있을 것 같은데, 뭐 계속해서 이 일본에서의 북한 쓰레기 줍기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